이놈은 걸려.
휴지만 넣으면 걸리고.
예, 휴지 너무 걸리고.
안에 뭐가 들어갔네. 뭐 들어갔으면 확인을 하고 별은 아닐 거고.
쑤셔서 나올 때 있고 뜯어서 밑에 걸렸을 때 있고. 근데 이번엔 중간에 있던데.
안 뜯어보셨어요?
아까 뜯어놨어.
아우, 냄새.
거기서 내가
아우, 냄새 확 나네.
밀어.
네, 다 뜯어 놓으셨네.
아니, 이거 까이지.
걸리는 층도 여러 가지야.
내시경? 아, 그 내시경?
아, 카메라로 보이는구나.
네, 속을 봐야 돼요.
<laughs> 그러니까 저거 참
눈으로 봐서 안 보이니까.
깨칠 수도 없고 저거 환장 이런 게 저거. 그런 게 있구나.
여기 뒤를 한번 보자고.
어이, 뭐야? 3.
나는
나는 3.
쓰리.
뭐야 이거? 뭐라고 적혔어? 이거 뭐가 들어갔는데 이거? 뭐지?
보이지도 않네.
뻥으로 여기 뒤로 쏘면 되겠다.
이게 뭐야? 3P!
네?
뭐야?
나는 아, 화투장 아니야?
이거 저거잖아. 화투장이네.
뭐?
화투장 들어간 거 아니야?
화투장이네. 화투장 이거 3P 화투장 들어갔네.
3P 들어갔네 그래도.
야,
아유, 씨.
3P 화투장인데 왜 들어갔어 그게?
이거 누가 숨겨놨어 3P짜리. 여기에다가.
십새끼다 이거 노래가 돈이니까 승리라니까 화투장 갖다 집어쳐놨나 봐.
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.
빼부러로 한번 빼보게.
빼부를 빼려고 했더니 빼부를 왜 잡혔다.
아니 돈을 그냥 열받으니까 씨발 화투장 그냥 거기다 그냥 쑤셔놓고 갔나 봐.
그러니까 한마디로 증거 인멸하려고 이제 여기다 내린 거지. 뭐 죽이지 마. 빼보라가 안 빠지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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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?
아니, 지금 목걸이 없어.
빼부러로 빠질라나?
한 번 더 보고 안 되면 반대편을 뒤집어서 빼야지 뭐.
뻥으로 쏴요 그냥.
아니, 뻥을 쏘면 뻥이 안 들어가서 안 돼.
물 넣고선.
휴지 맞고 쏘면 되는데 안 되면 그렇게 해야지 뭐.
예, 휴지 넣고. 휴지 넣고 뻥을 떠야지. 자, 3P. 안으로 껴들어갔긴 했네, 조금. 아, 여기.
가로로 딱 붙었네. 이게 왜 이렇게 붙을 수가 있지? 자, 뒤집어. 뭐 다시 오도시 한 번 더 해야 돼. 제발 물을 빼야 돼.
예?
반대편. 들어. 됐어, 나왔다.
나왔어?
어, 잡아 들어봐. 뒤집어봐. 오케이, 다시 세우고. 아, 3P 나왔네.
어.
다시 또 확인 한번 하고.
나왔네. 얘가 안에서는 안 들어가.
됐어. 뒤집어봐. 됐습니다.